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
하나님께서 은혜로우시기를 잊으셨는가? 그분께서 그의 자비를 진노 속에 봉하하셨는가? 시편 칠십칠 편 구 절입니다. 죄가 힘을 떨쳤던 곳, 거기서 은혜는 훨씬 더 큰 힘을 떨쳤습니다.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입니다. 주님, 주님의 백성을 은혜로 돌보아 주십시오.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님의 유업을 축복해 주십시오. 주님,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적대자들이 우리를 파멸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. 이 세대를 영원으로 인도해 주십시오. 이그나츠 플란츠입니다.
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